관악구가 관악사랑 상품권을 추가로 내놨습니다. 백사십억 원 규모로 십이일 낮 열두 시에 공개됐는데요. 공개 첫날 사려는 사람이 몰리면서 대기 시간만 삼십 분이 넘게 걸렸습니다. 구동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삼십육 분을 기다려서야 상품권을 샀습니다. 십이일 낮 열두 시 상품권 구매 어플리케이션이 폭주합니다. 관악사랑 상품권 이 차 발행 소식에 주문자가 몰린 겁니다. 지난해 이백삼십억 원, 상반기 백팔십억 원 등 총 사백십억 원이 나왔었는데 조기 품절 등 인기가 이어지자 백사십억 원을 추가로 발행하는 겁니다.
요즘은 거의 다 받긴 하잖아요.
음.
전체적으로 시장 같은데. 음, 그러니까 뭐 다른 것처럼 뭐 저기 하는 게 없으니까 관악구에서는 다 사용해도 되잖아요. 그죠? 마트 같은 데 다 쓰죠. 요즘에는 식당도 되고 다 되잖아요. 제로페이가 다 되잖아요.
서울시 열아홉 개 자치구가 지역사랑 상품권을 내놨는데 평균 구십오억 원 정도입니다. 관악구는 서울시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. 여기에 하반기 칠십억 원을 더한다는 계획입니다. 할인율은 십 퍼센트, 소득공제 삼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. 개인마다 칠십만 원까지 할인받아 살 수 있으며 칠 일 이내 구매 취소할 수 있습니다.
삼십 일 기준 판매된 관악사랑 상품권의 결제율은 팔십팔 퍼센트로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피해 입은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. 주로 슈퍼마켓, 편의점과 같은 소매점과 음식점업, 체육 여가시설 및 교육기관에서 각 이십 퍼센트 내의 결제율을 차지하고 있으며.
관악사랑 상품권은 지역 제로페이 가맹점 만 이천칠십사 개소에서 쓸 수 있습니다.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.